네, 외관이 온통 빨간색으로 이렇게 강렬하게 지금 인상을 주고 있는 신현 4리의 단독주택 단지인데요. 요 앞에 마당이 조금 이제 변경이 될 거예요. 사이즈는 작지만 이제 변경 예정인 그런 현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동대문 과장입니다.
벽돌이에요.
벽돌 조적.
네, 조적, 얇은 벽돌, 와이드 롱 벽돌, 그쵸?
네.
네.
그렇죠? <laughs> 이름 막 다 갖다 붙여요.
네. <laughs> 왜요?
<laughs> 와이드 롱 벽돌.
디자인 블럭.
네.
디자인 블럭 빨간색 흔치 않죠? 네, 딱 깔맞춤.
그렇죠. 네.
여기에 회색 들어갔으면 웃겼을 거예요. 네.
아, 생각하기도 싫으네요.
네.
네네.
여기는 지열 난방.
지열난방.
보일러실이 외부에 있어야 되죠?
네.
하고 벙커 타입도 지금 지어놓은 거는 다 분양이 됐어요. 선분양.
저 하나 남았어요.
맨 끝에 거.
네.
네, 14억 5천. 네.
네, 맞습니다.
지으면서 다 나간 거예요. 네.
짓기 전에 나갔죠?
그쵸. 이제 빈 땅일 때.
네. <laughs>
네. 골조 때 나간 것들도 있고. 네.
네.
근데 여기 해당 샘플 세대 얘는 13억?
5천. 아유, 13억.
13억? 네, 13억.
<laughs> 아, 그래.
네, 뭐 5천 막 갖다 붙여요. <laughs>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현장 저희가 많아서 헷갈려요. 네, 저도 항상 헷갈려요.
네.
네, 방수 콘센트.
저희야 뭐 무조건 가격이 저렴하고 고객님들이 마음에 드는 가격이 돼야지 저희는 좋은 거거든요.
네네.
네, 지금 해당 요 세대는 마당은 없어요. 아무래도 전면 공지 앞뒤랑 좌측이 지금 잘려 나갔기 때문에 이쁘게 해주신대요.
네. 삼면이 지금 다 도로로 끼고 있는 거예요.
네네.
네. 어디 가냐고요? 주차장 가고 있어요.
아, 네.
<laughs> 네.
안 물어봤어요.
네. 아, 궁금해 하실까봐.
<laughs> 네.
주차장. 네. 두 대 나란히. 네.
네.
되실 수 있고, 추후에 뭐 뚜껑 씌우셔도 되고, 네.
해주실 거예요.
해주신대요.
네.
네.
필로티
셔터도?
해주실 거예요?
꺼내면 안 되죠. <laughs> 확인해요.
아니요, 해주실 거예요.
네.
네. 요거는 <laughs> 네, 알겠습니다.
확인해서 자막으로 넣어주세요. 네. 네. 정확하게 해야죠. 정확하게.
정확하게.
네. 징크. 리얼 징크. 아니, 오리지널 징크.
네.
네.
아, 날씨가 더워가지고 지금 둘 다 막 말이 꼬이고 있어요.
네. 네. 알루미늄. 네. 방화문도 튼튼하게. 잠금 장치가 두 개네요. 네.
2단으로 돼 있네요.
네. 안전하겠네요.
네.
네. 현관문도 무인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칸. 터치로. 네.
그리고 전실 공간이 넓게 되어 있어요.
일괄 소액등 스위치는 이쪽에 있어요.
네.
네. 이미 여기를 많이 잡으셨네. <laughs> 네.
아, 그렇죠.
신발 신을 때.
이거는 입주하시기 전에 다 해드릴게요.
그럼요. 다 해드리고, 중문은 이렇게 양쪽 스윙 도어. 네.
네, 앞뒤로 다 열 수 있어요.
앞뒤로. 네. 네. 어우.
시원해서 좋네요.
아, 시원합니다.
LDK 구조죠?
네.
주방, 거실, 다이닝까지 일체형. 네. 실링팬도 잘 돌고 있고.
그 겨울에 우리가 여기가 엄청 따뜻해서 자주 왔거든요.
아, <laughs> 맞아요. 아, 벌써 겨울에 그 시간이 벌써 그렇게 많이 됐네. 네.
네.
바닥도 다 수입 타일로 시공해 주셨고, 네. 이쪽 다 창이에요. 통창. 네.
통창.
아까 저쪽으로 펜스 해주셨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이쪽으로 이제 다이닝 공간. 네. 가로 세로로 다 놔도 되겠는데요? 네.
식탁이 왜 이렇게 작아 보일까요?
네, 작아요. 한 6인용, 한 8인용까지 놓으셔도 되는 공간이에요.
네.
네, 이쪽으로 픽스창 들어가 있고, 전공구도 다 해주셨네요. 에어컨 두 대 따로따로죠?
네네.
네. 그리고 라인 조명. 또 요거 콘크리트 판넬이라 그랬나요?
아, 콘크리트래요?
콘크리트래요. <laughs> 네.
<laughs> 막 어디서 막 말소리가 들려요. 네.
네, 콘크리트 판넬입니다. 네.
네.
하고 얘는 슬라이딩으로 나오죠? 네. 톡 치면 이렇게 터치.
그렇죠. 반자동.
많이 나오네요.
네.
네. 얘도 상판이 1m 넘어가나 봐요.
1m 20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유럽 쪽 다 들어와 있네요. 네.
다 있어요. 이탈리아, 프랑스, 오스트리아, 독일, 스페인까지.
네. 스위스는 없어요?
스위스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한국도 없네요.
네. 상판 다 세라믹이죠? 네.
네네.
세라믹에 멀티 콘센트. 이건 쭉 올라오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후드.
네. 팔맥. 네. 그리고 인덕션은 일렉트로닉스.
네.
네. 여기도 터치인가요? 아이고.
아, <laughs> 네, 요거는
<laughs> 네, 아니에요. 당기셔야 돼요. 여기도 스테인리스.
스테인레스. 네.
네.
레일도 블룸 레일.
네. 이거 이렇게 하나씩 빠지죠? 네. 세척할 때.
네, 용이합니다.
네. 여기 가운데 파져 있어요.
여기는 밑에 전기구인가요? 환풍기?
네, 환풍기 때문에.
네.
네. 하고 LG 식기 세척기 들어가 있고, 포스터.
아, 포스터 비싼 거.
비싸요? <laughs> 비싼 거?
네.
네. 알겠습니다. 요게 실리콘이, 이게 실리콘이 없어요. 그쵸?
네, 없어요.
이게 무슨 방식이죠? 하여튼 덮어지는 거니까.
네.
네, 실리콘 없어도 되고, 이쪽으로 나가실 수도 있고. 네.
네. 펜스를 치면 프라이빗한 앞마당이 되는 거예요.
네. 나가서 차 한잔 하셔요.
네.
네. 하고 광파오븐 들어가 있고, 냉장고 3대. 얘도 다 이제 무니목이에요.
네, 무니모.
밥통? 네.
아, 밥통 자리.
밥통 자리. 얘는 수납?
수납,
네.
홈바 공간?
네네. 네.
숨어있는 홈바 공간. 여기 위에도 수납, 밑에는 서랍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추가로 짓는 거는 다 여기도 디자이너, 전문 디자이너 있거든요.
네.
다 변경 가능해요. 네, 원하시는 대로.
네, 변경 가능합니다.
안쪽으로 보조 싱크대,
네, 보조주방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보조주방 공간도 넓고 여기도 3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다 지금 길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뒤쪽으로는 세탁기 자리, 세탁기 건조기 2단을 놓으시고 이쪽에는 이제 세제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세탁기 자리. 큰 세제는 못 넣겠는데요?
큰 세제는 뺄 수는 있는데 아예 수납 많은데요.
한 칸 뺄 수 있어요?
뭐.
네, 알겠습니다.
네. 세제 놓을 자리 없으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이 다용도실 상판도 엔지니어 스톤이에요. 네, 네, 여기 고급자재 로만 시공한 현장입니다.
그렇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안 쓰실 때는 슬라이딩 닫아 놓으시고.
네.
여기는 1층에 방이 하나 있었죠?
방이 있어요.
네. 장까지.
네. 창도 네, 기본 설치고요.
장하고 책상하고 일체형이네요. 네.
변경도 여기 해당 세대 말고 다른 세대는 변경도 가능합니다.
네. 4m. 여기는 3m 35. 알루미늄 바디. 진. 이 앞에도 건물 다 들어설 거예요. 이 옆에랑.
저 앞에 지금 초록 색깔 쳐 있는데 저쪽에도 두 세대가 들어올 겁니다.
저기는 더 고급으로 지을 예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16억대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16억대 예상하고 있으면 <laughs> 거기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더 웃긴 거는 이제 시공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공용욕실.
네, 안쪽으로 이제 이렇게 해서 타일식으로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고요. 벽배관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도 테이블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비데하고 변기하고 일체형도 있습니다.
네. 얘도 엔지니어 스톤.
네.
네. 더 위로 올라가 볼게요.
네. 근데 이제 여기는 계단 옆에 창고 공간이 높게 돼 있어서 짐 수납도 충분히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계단도 고급스럽죠? 난간도 이렇게 하얀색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 요 마루가 이쁘더라고요.
네.
옹이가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좀 더 자연스럽고 원목마루 느낌이 더 나지 않아요?
네, 맞아요. 무절이면은 약간 좀 뭐랄까 강마루 같은 느낌?
네.
<laughs>
나 원목마루도 하고 티내고 있잖아요. 네.
네.
그것도 때 타도 좀 티 같은 덜 나겠다. <laughs> 그쵸?
아, 그렇죠.
네. 여기는 2층의 미니 거실. 아, 미니는 아니네요.
네.
네.
가족 공간?
네. 2층 메인 거실. 네. 4m 12에 여기가 5m 75. 거실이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쵸?
그렇죠.
네.
손님분들은 아예 이쪽에 안 올라오셔도 되잖아요, 이제. 그렇죠?
이쪽이 남쪽.
네, 남쪽.
네. 레일 조명. 얘도 자석식이네요.
네, 자석식.
네. 그리고 얘가 냉장고예요.
네, 안 내려가셔도 되게끔 냉장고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손잡이 이쁘죠? 손잡이. 역시 디자인. 네.
역시 디자이너. <laughs> 네.
네. 위에 수납도 돼요. <laughs> 네. 한 번에.
큽니다.
네. 그리고 2구 보조 인덕션. 얘도 그 엔지니어 스톤 들어가 있고요.
네.
캄폴에 싱크볼에 수전까지. 대형 환기창. 여기는
조명도 포인트로. 날개 프로펠러 같은 느낌.
빙글빙글 돌아갈 것 같은 느낌이네요. 네. 그리고 안쪽으로 공용욕실. 밑에 화장실하고 똑같네요.
똑같아요.
네.
안쪽으로 이렇게 파져 있어가지고 뭐 샴푸나 이런 거 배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네, 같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옆쪽으로 장이 들어가 있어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특이하게 서랍장도 3칸 있네요.
네.
네. 3m 40. 여기는 3m 70.
지금 붙박이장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침대가 더블 사이즈에 앞에다가 책상만 놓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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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때문에 깊이가 안 깊을 줄 알았는데 깊이 상당히 깊어요. 네, 겨울 외투도 충분히 들어가요.
그렇네요.
네. 이렇게. 그냥 여셔도 되시고 터치도 돼요. 이렇게.
터치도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스터룸.
보름달이 두 개 떠 있네요. 네.
<laughs> 네. 하얀색 보름달.
4m. 여기도 4m. 네.
앞쪽으로 미니 포치 테라스.
네. 네. 포치가 완벽하게 있고, 지금 큐블럭 시공되어 있고, 앞집하고 좀 시선이 마주치잖아요.
네.
뭐 설치하죠. 네.
그렇죠. 설치하셔도 되죠.
네네.
그러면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쓰실 수 있고요. 앞에 세대도 커튼을 활짝 열고 사용은 안 하실 거잖아요.
네네.
네, 그러시면 뭐 서로 눈인사 정도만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뒤쪽으로 드레스룸. 네. 많이 보시던 거죠?
네, 간살도인데 유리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간살도. 네, 이거 유리가 들어가 있네요. 안쪽으로.
네, 그리고 좌측에 붙박이장, 그리고 이쪽에 스타일러 배치하실 수 있게끔 자리를 마련해 놨고요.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어우, 움직임 센서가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 안쪽에는 요 계란 모양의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스탠드형 수전, 그리고 복합 환풍기.
그리고 여기가 조금 좀 색다르게 유리가 있는데 큐블럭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약간 좀 프라이빗하면서도 인테리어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하실 수 있게 벽배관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용변도 따로 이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세면대는 정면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이것도 있네요.
오랜만에 보니까 신기한 게 많아요.
네.
문 잡아주는 거.
네.
자, 그리고 마지막 3층.
다락. 여기 다락 공간도 되게 잘 나왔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네, 다락 공간이 넓었던 것 같아요.
네. 마지막 다락 공간. 야, 층고가 <laughs> 다락이 아닌데요?
다락이라고 하기엔 층고가 너무 높아요.
네. 자, 끝에 가면 막 닿는데 지금 뻐꾸기 창을 지금 이게 몇 메다죠? 한 5m 가까이.
6m?
네, 5, 아니 거의 6m 가깝네. 5m 84.
네.
네. 오.
그런데 이 안쪽에 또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네. 막아서 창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 침대 놓고 여기다가는 이제 그냥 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침실? 통으로 이거 그냥 한 사람이 다 쓰면은.
그쵸.
네.
중문 하나 설치하고.
네. 여기 엄청 깊은.
<laughs> 네, 숨바꼭질 할 수 있는 이렇게 깊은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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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짐 그냥 다 때려 넣으셔도 돼요.
네.
네. 하고, 예, 앞쪽으로 테라스.
테라스.
제 영상으로 나오나요? 예쁜데요, 조명?
조명 이쁘네요.
네.
3구.
<laughs>
신발을 신고 나가셔야 돼요.
네, 지금 바닥이 석재 타일이죠?
네네.
네. 석재 타일로 시공돼야 돼요. 네. 그래야 이제 하자가 없어요. 숲 다 보이고, 얘는 거의 평지예요, 신현리에서.
그렇죠. 신현 4리에서도 거의 평지에 손꼽히는 위치예요.
네. 네. 여기도 이제 다 적색 디자인 블록 사용해 주셨고, 지붕은 다 징크죠?
네.
이미 다 입주해서 살고 계시네요.
아직 입주 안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썬룸 다 미리 다 하셨는데?
네.
네, 지금 여기 테라스잖아요.
테라스.
테라스 지금 위에다가 하는 거는 괜찮아요. 건폐율에 적용 안 받아요.
아, 그래요?
용적률인데 용적률은 뭐 남으니까, 네, 저렇게 다 시공하셔도 되세요.
남으니까.
여기를 씌우는 거예요.
네.
신현 4리 평지에 위치한 빨간색 벽돌집. 네, 얘는 지상 타입. 골고루 있어요. 또 맞춤 시공 가능한 필지도 남아있고, 이사만 여유 있으시면은 뭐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계약해서 지으시면 돼요.
그렇죠. 한 여유 개월 한 6개월 정도면 될까요?
6개월, 아직 허가도 아직 안 받았으니까 그래도 넉넉하게 1년은 잡으셔야 돼요.
네.
네.
네, 1년 정도.
근데 지금 골조 다 올라가 있고 이제 내장 마감만 하는 벙커 타입도 하나 있잖아요.
네.
14억 5천짜리. 그거랑 얘는 허가 나와 있을 수도 있어요. 이 필지는.
그렇죠.
네. 이사 시기에 따라서 문의하시면 그거에 맞춰서 다 계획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연락 한 번만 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신현 4리에 위치한 커스텀이 가능한 그런 단독주택 단지였고요. 분양가는 이제 13억대부터 위쪽으로 있으니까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나오셔서 한 디자인 미팅을 한번 진행하시고, 취향껏 집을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